원자력연구원이 기업체와 손잡고 만든 연구소 기업이 1조 원짜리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원자력연구원은 여기서 얻게 된 수익을 다른 기술을 사업화하는 데 사용할 계획입니다. 고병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건강식품 생산 라인이 바쁘게 돌아갑니다. 이 회사는 설립 11년 만인 지난 3일 코스닥에 상장돼 이른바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시가총액이 무려 1조 900억 원으로 자본금 23억 원의 470배가 넘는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비결은 한국원자력연구원의 뛰어난 원천기술. 방사성 물질 치료법을 연구하다 한방물질에서 몸에 좋은 성분을 추출하는 법을 개발했는데 화장품 회사의 제안으로 이 기술을 사업화하게 된 겁니다. 워낙 독창적인 기술인데다 효능이 뛰어나 소비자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원자력에서 이 기술을 개발을 했잖아요. 그게 신뢰성이 있잖아요. 이런 면들이 원자력이 굉장히 많이 도와줬다고.
정부 출연 연구원이 기술을 출자해 사업화에 직접 도전한 첫 번째 사례로 상장 주식 16%의 지분을 갖게 돼 여기서 벌어들인 수익만 1,700억 원에 달합니다. 연구원은 보유 주식을 1년 안에 매각한 뒤 또 다른 원천 기술의 사업화 등에 투자할 계획입니다. 기술 사업화에 성공한 수익을 바탕으로 원천 기술 개발에 힘을 쏟는 선순환 생태계를 조성하겠다는 겁니다.
연구비 재투자라든가 기타 기술사업화 경비라든가 이런 쪽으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법 규정이 돼 있습니다.
연구원의 탁월한 기술력과 기업의 빠른 의사결정이 결합한 연구소 기업이 새로운 성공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